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고삼 렘넌트들을 이제 대학 현장으로 또 세상으로 현장으로 시대로 파송해야 되겠사오니 언약의 여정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임하게 하옵소서. 소중한 렘넌트들 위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주신 은혜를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아홉 가지 세팅이 나의 것이 되어서 세계를 살리는 도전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준비를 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으로 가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지만 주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며 언약을 붙잡기 원하오니 이 자리에 있는 소중한 주의 자녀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네, 기도하는 순간 또 예빈이, 서준이 들어왔네요. 반갑습니다. 우리 에스더, 민주, 서준이, 예빈이 반갑고 환영합니다. 고삼 집중훈련은 특별한 걸 할 건 아니고, 어, 안녕. 네, 여러분 그 에스더도 그렇고 서준이도 그렇고 지금 아마 운동하는 중일 거고, 그래서 여러분 되게 바쁠 거예요. 어, 원래 고삼 집중훈련 만들었던 의도는 이제 정시 때까지 할 것 없는 사람 또는 수시를 어디를 합격했든 일단 합격해가지고 다른 가능성이 없는 사람, 정시를 쓸 일이 없는 사람, 이런 친구들을 중심으로 해서 시간이 너무 남아, 이런 친구들. 그래서 이 친구들과 함께 말씀 읽어야 되겠다, 이게 목표였어요. 물론 다른 친구들 들어와도 너무 좋지만, 근데 여러분이 바쁜 가운데 또 들어와 주니까 저는 너무 좀 마음이 감사하네요. 귀한 렘넌트들 바쁜 중에도 하나님의 음성 듣겠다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부담 없이 이 시간에 같이 언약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집중훈련 때 할 여정은요, 음, 기초 메시지, 제가 구체적인 커리큘럼을 구상을 하고 들어온 건 아니고요. 기초 메시지 가지고 복음 성구를 계속 확인하려고 해요. 복음 성구 하나하나씩 읽어가면서 같이 은혜 받으려고 하고, 거기다가 류 목사님 초기 메시지 들으면서 어, 실질적인 복음 어, 그 기초를 완전히 끝내가지고 대학부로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뭐 매일 다섯 시에 모일 건데 시간 되는 사람 오면 되고, 못 오는 사람은 뭐 나중에 영상 클립으로 봐도 되고, 뭐 그렇게 따로 따로 붙으면 되니까 어렵게 하진 않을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다, 답을 줘야 되잖아요. 어떤 답을 줘야 되겠습니까? 인간이 원래 어떤 존재냐, 원래 모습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답을 줘야 되겠죠. 그 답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불신자 상태가 어떤 상태냐에 대해서 답을 줘야 되겠죠. 근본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우상숭배하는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정신 문제가 있고요. 육신 문제 있고요. 내세 문제 있고 후대 문제 있습니다. 여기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인간이 어떻게 노력합니까? 종교, 철학, 선행으로 노력을 하죠. 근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 길이 뭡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신 거죠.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내용이 메시아를 보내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쭉 계속되는 구약성경 전체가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그 약속이 성취된 게 신약 성경이죠. 그러면 그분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삼직을 하신 것입니다. 왕의 일, 선지자의 일, 제사장의 일. 그쵸? 그래서 우리는 왕, 선지자, 제사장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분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까지 메시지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구원받고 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축복을 받았냐? 신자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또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무슨 축복을 받았습니까? 축복받은 신분 있잖아요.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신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권세 네 가지가 있죠. 천사가 동원되고 사탄이 결박되고 하늘 배경을 가지고 있고 세계복음을 할 수 있다. 이게 하나님 자녀에게 주어진 축복이죠. 자, 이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될 확신 다섯 가지. 구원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응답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이죠. 이제부터 어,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이 수많은 중요한 축복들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가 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정시기도, 무시기도, 요즘은 이걸 이십사 시 기도라고도 표현하죠. 그리고 집중기도, 뭐 비슷한 것이 있는데 특별기도죠.
그 다음에 어, 대화기도 있습니다. 영권기도 있고요. 어, 뭐 합심기도도 있죠. 또 예배기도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다가 요즘에 깊은 기도라는 이야기를 따로 하기도 합니다. 정시기도하고 연결되는 거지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에 대해서 답을 냈다. 그러면 어떻게 전도운동 할 것이냐. 성경이 말씀하는 전도인데 내가 있는 현장을 변화시키는 것이 다락방이죠. 나를 살리면 현장이 살아나거든요. 이게 다락방이야. 그러면은 이것을 가지고 전도의 문을 여는 것이 팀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제자를 찾아서 전도문을 여는 게 팀사역. 그러면 이 전도운동 시스템이 쭉 깔렸을 때 제자들이 모이는 곳이 미션홈이고요. 나의 기능이 활용되어서 전도로 쓰임받는 전문사역이 있습니다. 기능과 전문성이 전도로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역 전체를 살리는 지교회입니다. 지역을 복음화하는데 여기에는 전도 캠프라는 요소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쭉 정리를 해보면요, 여기에서 나오는 성경 구절들이 몇 구절씩 나올 거예요. 이 성경 구절들을 여러분들이 이번 십이월 마무리하면서 또 고등학생 시절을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해서 어, 대학 가기 전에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대학 가기 전에 여기 있는 이 관련된 기초 메시지, 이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도 전달하면서 팀 사역을 할 수 있는 메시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이 메시지와 관련된 성경 구절에 대해서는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담고 갔으면 좋겠다. 그게 이번에 집중훈련을 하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기초 메시지와 관련된 복음 성구를 하나하나씩 묵상해보자. 여러분 스스로도 묵상해보고. 그래서 이 복음 성구를요, 여러분들이 일단 찾아서 읽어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또 여러분 자신에게 묵상하면서 반복해서 각인도 시켜봐야 되겠고요. 이 과정에서 필요하면 따라 적기도 해보고요. 어, 필요하면 암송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억지로 하기를 원하지 않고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되어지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게 제 바람이에요. 어찌됐건 이번 한 달 동안에 이런 부분을 가지고 간단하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만났을 때 불신자 만나면 요 얘기 해줘야 되겠죠. 신자를 만났을 때 요 얘기 해줘야 되겠죠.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답을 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확신 없는 사람에게 확신을 줘야 되겠죠. 그리고 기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겠죠.
정말 전도에 관심 있는 사람에게 전도 어떻게 할 것인지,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를 같이 찾아서 봐야 되겠죠. 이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니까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 진짜 짧게 짧게 진행을 해가지고 하고 싶었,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요 구절 가지고 묵상할 겁니다. 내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요거 얘기. 시간이 얼마나 저에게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 하면은 또 숫자가 많거든요. 복음성구 서른 구절 정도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서른 구절을 하루에 하나씩만 하면은 예, 한 달 안에 못 끝나요. 예, 제가 대충 세보니까 스물, 지금 오, 그, 지금 오늘이 육 일, 육 일이죠. 육 일. 그쵸? 그래서 육 일, 십삼 일, 그 다음에 이십 일, 그 다음에 이십칠 일? 뭐 이렇게 되잖아. 네 번이거든. 스무 번밖에 없어, 우리가. 그래서 하루에 한 구절씩 하면은 스무 번을 다 할 수 없으니까 아마 하루에 뭐 몇 구절씩 하게 되겠죠. 일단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몇 구절씩 정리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했고 내일은 요 구절과 관련해서 원래 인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하는 동안에 여러분은 시간이 되는 사람들, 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해보세요. 이 관련된 성경 구절을 읽고 묵상하고 각인하고 기록하고 암송하고 나름대로 하면 됩니다. 읽는 것만 하셔도 되고 기록하는 것도 좋고 암송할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암송까지도 해보세요. 이거는 여러분 자율적으로 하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류 목사님 초기 메시지가 있어요. 초기 메시지를 하루에 하나씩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에스더나 소주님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왔다 갔다 하면서라도 기회가 되면 한번 들어보세요. 물론 제 데이터가 있어야 되니까 여러분한테 데이터가 없으면 막 다 할 수는 없고 유튜브로 제가 채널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서 매일매일 류목사의 메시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있는 렘넌트들은 아예 기록 그 필기를 해가면서 메시지 들어도 너무 좋겠죠. 그래서 초기 메시지 하루에 하나씩 들으면서 시간 되는 사람들은 필기하고, 더 시간 되는 사람은 녹취까지 해보고, 그만큼 시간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냥 듣기만이라도 하면서 계속 복음 메시지를 각인시켜 놓고 가자. 그래서 연말 될 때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이 복음 성구 나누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다가 또 보고 시간이 더 괜찮고 여러분들의 의욕이 너무 충만하다 이러면은 성경 읽는 거 뭐 하루에 뭐 몇 장씩 읽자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는 어, 여러분 선배들은 사도행전 한번 다 읽고 갔거든요. 그런 미션도 할 건데 일단은 시작을 해보고, 어렵게 시작할 생각, 어렵게 진행할 생각은 없어요. 여러분이 해보니까 더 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그때 하고, 아니면은 나 요 정도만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네, 남은 시간 동안에 성령 인도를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하는 건 너무 뭐 전혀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상황에 맞게 진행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생방을 진행을 못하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은 녹화해가지고 링크해서 올릴게요. 그 시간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아예 못한다 이러면은 그러면 뭐 이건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두 분 전도사님한테 부탁해서 할 수도 있고, 아무튼 그래요. 그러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계속 복음 성구 묵상, 복음 메시지 암송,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가면서 성경이 말씀하는 전도운동에 대한 것까지 쭉 우리의 것으로 각인하는 응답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질문 있으세요? 의견이 있다면, 질문이 있다면 뭐든지 해주세요. 어, 또 다른 뭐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뭐 책을 읽고 싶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 그것도 괜찮아요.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요. 네. 오늘은 없으니까. 자, 시작한 지 십오 분 정도 됐는데, 그쵸? 네. 저는 짧은 걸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메시지 항상 길게 해서 그렇지만 여러분들 의심하시겠지만 저는 짧은 걸 좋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일 창세기 일 장, 이 장 이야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삼 렘넌트들에게 세계복음화의 그날까지 달릴 수 있는 분명한 메시지와 컨텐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메시지가 나의 것으로 각인되는 응답을 주옵소서. 이 복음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살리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대학으로 들어갔을 때 완전히 빈 곳이 되어버리고 재앙지대가 되어버린 이 대학을 다 살릴 수 있을 만큼 복음 충만한 전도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대학을 미리 보고 미리 대학 살릴 힘을 가지고 대학 살릴 전도운동을 미리 누리는 전도 제자로서 이십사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시간 우리의 여정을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